지금 토끼 새끼 젖 먹고 있습니다. 젖. 이 안에 지금 거꾸로 뒤집혀서 엄마는 식사 중, 아기도 식사 중. 이렇게 젖을 먹습니다. 예, 젖을 찾았는데 없나 봐요. 별로. 자, 젖이 부족하니까 네, 풀을 먹습니다. 풀. 예. 엄마가 하는 걸 보고 배우는 거예요. 또 젖을 찾습니다. 역시 젖이 맛있지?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 저렇게 학습을 하는 거예요. 먹는 거. 먹는 거 학습을 하는 겁니다. 이게 먹을 건가? 이게 무슨 맛이지? 사람도 뭐 2살, 3살은 맛을 몰라요. 그냥 젖, 엄마 젖이 제일 맛있죠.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배워나갑니다. 먹을 수 있다는 거, 또 고픈 배가 채워진다는 거, 그러면서 맛을 알아가고 하나씩 터득해가는 거죠. 저 녀석 그냥 네, 아무데나 지금 내밀고 또 들어갑니다. 네, 지금 뒤로 들어갔어요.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지금 네, 버둥버둥 하면서 아유 움직여 버리니까 실패. 다시 뭐 네 엄마 내 엄마가 없구나. 뭐 그냥 어쨌든 파고 들어가서 젖을 물면 네, 그리고 빨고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바둥바둥하네요. 바둥바둥. 그래, 열심히 먹어라. 그리고 커라. 건강하고. 알겠니?